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감입니다. 네, 오늘은 시월 오 주차 업데이트 뉴스 CM아지트 확인하기 전에 네, 우리 유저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스튜디오 W 소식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니지w 공식 홈페이지에 떴고요. 리니지w 삼 주년을 맞이하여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신 스튜디오 W를 어, 메모리 오브 리니지라고 해서 생방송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뭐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생방송 시청자분들에게만 제공되는 스페셜 쿠폰이 있다고 하는데요. 뭐 큰 기대는 안 하고요. 일단 생방송 일정이 전하고 좀 바뀌었어요. 어, 금요일날 진행하는 게 아니고요. 오는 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 월요일, 네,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월요일날 저 뿅감과 함께 같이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스튜디오 W 소식 먼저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시월 오 주차 업데이트 뉴스 CM아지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첫 번째 리니지w 신암행어사 콜라보레이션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사전 안내로 나왔던 내용이랑 동일합니다. 자, 보면은 변신 스킨이 총 여섯 종이 나오고요. 그리고 인형 스킨이 요렇게 세 종 나옵니다. 그리고 출석 체크 십사 데이즈 암행어사 출두야 라고 해가지고 콜라보레이션 출석 체크가 진행되고요. 스페셜 푸시도 진행됩니다. 오전 아홉 시, 오후 여섯 시 이렇게 두 차례로 스페셜 푸시가 진행돼요. 자, 그리고 피규어 추첨 이벤트도 진행하는데요. 어, 여기 위에 보시면 암행어사 출두야 십사 데이즈 출석 체크 있죠. 음, 여기 보면 삼마패라고 불리는 아이템이 들어있는데 이 마패 같은 경우는 이 출석 체크 첫날에, 어, 모든 분들에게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저 삼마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동으로 이벤트에 참여가 되는 거고요. 엔씨에서 추첨을 통해서 요 신암행어사 콜라보레이션 피규어를, 어, 증정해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그에 관련한 내용이 이쪽 아래에 이렇게 적혀 있고요. 여기까지 사전 안내 지난주에 나왔던 신암행어사 내용이었고요. 자, 업데이트 이 신규 아이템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여기 내용을 보면요. 보유 시 이로운 효과를 획득할 수 있는 신규 아이템 미지의 마석이 추가됩니다. 어, 그러니까 뭐 지금 많이들 갖고 계시는 가오 아이템이 아닐까 싶네요. 따로 뭐 장착하는 슬롯이 있는 게 아니고 보유 시 효과가 상승하니까. 그래서 이 미지의 마석은 어디서 구하는지는 나와 있지 않는데요. 획득처는 점검 후에 업데이트 노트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미지의 파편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 아래 나오니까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삼 아데나 알폰스 월드 켄트성 공성전이 오픈됩니다. 최종 공성전 해가지고 십일월 삼일 이십일 시에 진행이 되고요. 여기는 세금이 아데나로 주네요. 다이아 주는 게 아니고, 음, 천억 아데나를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상 서버는 아데나 일, 아데나 칠, 알폰스 일, 알폰스 칠 요렇게 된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사 혈맹 캐릭터 월드 서버 이전이 진행됩니다. 어, 이번에는 이쪽에 아래 보시면 아데나랑 알폰스 서버도 이렇게 서버 이전이 추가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많은 분들이 뭐 구섭에서 신섭으로 또는 신섭에서 구섭으로 갈 수 있는 서버 이전이냐고 여쭤보시는데요. 그런 거 아니고 구섭은 구섭끼리, 오 대 신섭은 오 대 신섭끼리, 발라카스 린드비오르는 요 두 개 내에서, 또 아데나 알폰스는 요 두 개 내에서, 네, 요렇게 진행되는 서버 이전입니다. 업데이트 오 출석 체크 십사 데이즈 리니지w 삼 주년 카운트다운 해가지고 출석 체크가 나오네요. 요거는 뭐 다이아로 판매하는 그런 출석 체크가 아니고요. 그냥 일반 이벤트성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출석 체크로 보이고, 매일 혜택으로 삼 주년 기념 큐브를 준대요. 음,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점검 후에 확인해 보자고요. 그리고 십사 일간 혜택에도 뭐 다양한 걸 주는데, 카드코인, 명코, 엘릭서 조각, 그 다음에 삼 주년 상자, 요 상자를 깔 수 있는 열쇠, 그리고 최상급 변신 인형 스킨 뽑기권, 음, 그 다음에 프리즘 카드 상자, 뭐 빛나는 연금 결정체, 축복받은 연금 결정체, 어, 갖가지 좋은 것들을 주네요. 근데 과연 수량은 몇 개씩 줄지, 음, 점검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육 알리사의 악몽 상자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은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이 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출연 시간은 열두 시 반, 십오 시 삼십 분, 십구 시 삼십 분 요렇게 하루에 세 타임씩 출연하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그리고 한 대만 때려도 알리사의 보물상자를 획득할 수 있고, 보물상자를 까면 여기 아래에 아데나를 포함해서 세 가지 아이템은 확정, 요 위에 여덟 개의 아이템들 중에 랜덤으로 확률적으로 나온다라는 거. 업데이트 칠 야희의 힘을 빌린 어느 용사의 비법서입니다. 자, 제작 재료는요, 아데나는 뭐 기본이고 몽환의 결정이랑 여기 몽환의 낙원에서 획득할 수 있는 파편들이 들어가네요. 자, 그래서 이벤트 컬렉션 주요 효과로는요, 명중, 데미지, 회피력 무시, 그 다음에 힘, 인트, 콘, 덱스 뭐 이런 스탯들이 증가됩니다.
업데이트 팔 신규 패키지, 네, 상품 안내입니다. 아까 제가 밑에서 말씀드린다고 했던 미지의 파편, 어, 요게 패스, 패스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패스를 이용하지 않는 분들은 어디서 구하냐? 지금 여기 CM아지트 상에는 나와 있지 않는데요. 어, 뭐 다른 루트를 통해 구할 수 있는지는 점검 후에 업데이트 노트를 확인해 보거나 인게임 내에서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또는 우려되는 게 패키지에 넣어서 판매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래서 마저 보면요. 플래티넘 패스권 이상 혜택을 이용 중인 분들 캐릭터 한정 스무 개, 어, 스무 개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 이십 개가 아니고 이십 회네요. 이십 회. 어, 한 회에 뭐 한 개씩 주는지 두 개씩 주는지 모르겠지만 이십 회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신암행어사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마일리지가 사백 원이니까 오만 오천 원짜리 패키지 같고요. 음, 암행어사 스킨 제작 증서가 한 개 들어있는데 희망사항은 이 한 개당 스킨 한 개이길 바라건대 두 개겠죠, 여러분? <laughs> 뭐 나와봐야 알겠고요. 보면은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매주 오 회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뭐 암행어사 행운상자가 있고요. 축복이 깃든 연금결정체 상자 스무 개가 들어있네요. 스무 개. 어, 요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용마석이 좀 많이 들어있길 바랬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첼로스의 스페셜 카드 상자 해가지고 요것도 오만 오천 원짜리 패키지고요. 일리아의 카드 선택 상자, 축복이 깃든 연금결정체 상자 열 개, 엘릭서 조각 상자 열다섯 개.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판매하고 있는 패키지랑 동일하고요. 이름만 첼로스로 갈아타서 나왔습니다. 여기 왼쪽에 첼로스의 카드 상자도 동일하고요. 오른쪽에 데일리 첼로스의 큐브 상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데일리 전투보급 상자 해가지고 용마석 사백 개랑 구호의 증서 다섯 개 들어있는 게 있고요. 오른쪽부터는 이제 아데나 알폰스 서버에서 구매할 수 있는 패키지들인데 데일리 연금술 비약 상자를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발라카스의 가호 재료 상자 요것도 판매합니다. 여러분, 아데나 알폰스 전용입니다. 그리고 알리사의 출석 주화 해가지고 아데나 알폰스 월드 전용이고요. 현금 오만 오천 원짜리 출석 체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매일 축복받은 희장 강화 주문서를 주고요. 주요 혜택으로, 어, 많이 주네요. 축복받은 희장 강화 주문서, 뭐 그 다음에 혼의 결정, 만눈 충정석, 스펠코인, 축복받은 연금결정체, 용마석, 영방비 조각, 뭐 이렇게 기타 등등 많이 줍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 다이아, 어, 다이아 출석 체크 같은데요. 데일리 강화 해가지고 매일 혜택으로 강화 주문서를 주는 요런 상자가 있고, 오른쪽에 최종 보상으로 전설 도전권, 어, 변신이죠. 요게 들어있네요. 자, 요렇게 시월 오 주차 업데이트 뉴스 씨엠아지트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어, 사전에 예고됐던 신암행어사 콜라보 스킨 나오는 거 제외하고는 다 동일한데, 요거 하나 있죠. 요거 하나. 어, 미지의 마석. 자, 여러분 강제로 또 스펙업을 하게 생겼습니다. 어, 지갑이 열린다라는 소리죠. 이렇게 또 새로운 신규 아이템이 나오고요. 그리고 우리가 제일 기다렸던, 어, 좋은 소식, 스튜디오 W 오는 십일월 사일 월요일 그때 진행한다고 하니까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